군역 <laughs> <나이스> <laughs> 체육관에 손이 있어요, 손. 숨어 있어요. 손 복귀했어요 복귀했어요 쭉 가도 돼아 진짜 <대단> <람> 와 <laughs> 오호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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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벤트 이렇게 뭐야 반동 이렇게 잡는 거야. <laughs> 저 트위치 반동 못 잡네. <laughs> 못타미안다못타미안다 <따라>, <laughs> 네. <laughs> 갑자기 니가 왼쪽으로 와! 우리 다섯 명다 여기 왜 있냐? 여기 다 있냐? 돌격 돌격! g <laughs> d <laughs> <laughs> 이제 랜든거 아, 뭐였지? 짜무나아 히바나 뭐해? 나 봤니? 니 에임 봤아 아니 이겼어 이겼어 아, 교환한 거죠 아, 어, 봤죠? <laughs> 나.. 나.. 했다니 어, 그 에임 에이... 에이... <laughs> 네 <에이> 뭐.. 둘쳐 맞아 니 에임 마음 오나 다시 못 들어가는 상태였네? 나 외벽에 언제? 와 쌍남자네 <laughs> 나 외벽에 어었는지그놈은 <열어놓은> okay. <laughs> <laughs> 그냥 로봇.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그냥 로봇. 거기서 막 물어본 것이고 그렇지 나오지 you have 아이에서 그래서... <laughs> 치워 죽었네. 아니, <laughs> 아니 왜 도망가? 목탄은 도망가면 안 돼. 싸워야지. 싸웠잖아요, <laughs> 아니, 아니, 제말이야 <laughs> 상대 주 아, 돼. 아. <laughs> 에이스 열면 되는데 에이스 어디노 제가 제가 창보고있으니까 봐요 제 아배다아 블루 내가 아 이번 판 캐리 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바로 수류탄에 죽어버리지? 시퍼 던지려다가 죽어버렸지? 아대노 오토바이 칼릭 오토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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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였는데 관리이락이었네 그렇지. 어. 피지오 깼다. 복수를 해줘. 어. 너 그거 맞아? 아, 아, 정말 아, 안 쓰였는데. 아, 씨. 얼마나 사기야 그리드라 깨다 포기해서 그리드라. 저렇게 돌아왔네. 맞아, 그리드락 <laughs> 사기긴 한데. 오릭스, 오릭스가 아주 좋은 축제 저거. 아니, 그럴 것 같으면 은 노마들이 해. 못생겼어요. 무슨 를 써. 이 야, 너참 게임에 게임에왜 그러냐? 어? 원래 무슨 게임에 정이 안 가고. 씨.